아, 배고파서 정신이 없어서.
배고파 죽겠어. 너희들 너무 오래 있다 왔어.
금방 온다는 거구만. 정치에 정신이 빠져서.
아, 배고팠어.
그치?
우리도.
그러니까.
아, 배고팠어. 맛있어. 아, 배고팠어.
미안.
맛있어.
정치가 너무 좋아.
너 아까 먹지 않았어? 너 아까 먹지 않았어?
그거.
중간에? 나가든지.
아니, 조금 먹었지 뭘 많이 먹었어?
아까 우리 대충 먹은 거지?
빵하고 그거밖에 더 먹었어.
그거밖에 안 먹었지 뭐.
계란하고. 그러고 나서. 그치.
한참 됐지.
영란아, 잔소리 말고 여기다 밥 한 숟가락.
언니, 어? 딱 한 숟갈?
음. 애정이 많네. 됐어. 애가 아주 보통이 아니네.
에. 야만 딱 져가지고.
안 야무지면 애 넷 엄마를 어떻게 하겠어.
못산 사람 많아.
저 친구도 아주 그냥 똑소리 나고 살림도 잘하고 무대에서도 지가 할 수 있는 그런 모든 에너지나 이런 것들은 다 아낌없이 그냥 무대에서 쓰러질지언정 그런 모습들이 너무 예뻐요. 너무 착하고.
사실은 언니들 계실 때 진짜 눈물 날 뻔했어요. 진짜 몰랐어요. 그냥 언니가 아까 전화 오셔서 뭐 먹고 싶어 그러길래 제가 요즘 사실 진짜 <laughs> 갱년기가 와가지고 막 땀도 나고 막 그 기운도 없고 막 그래서 언니 나 힘들어서 요즘 갱년기라서 장어가 좋다 그러더라. 장어 먹고 싶어 했더니 그래? 근데 언니 할 줄 알아? 그랬더니 에이 뭐 나는 잘 못하지만 영란 언니한테 부탁을 해야지 이렇게 하면서 사다 주셨는데 저는 할 줄 모르지 드실 줄은 아실 줄 알았어요. 근데 드시지도 않는 거를 저 때문에 이렇게 시장 봐오셨더라고요. 눈물이 막 나더라고요 진짜. 감사하고 진짜 감동이었어요. 이게 스태미나 음식에서 장어가 갱년기 이런 데 되게 좋대요 언니. 그래서 사실은 평상시에 즐겨 잘 먹진 않지만 그래도 하나를 먹더라도 좀 제대로 건강을 생각하면서 먹고 싶어서 얘기했는데 혜연 언니가 전혀 안 드시니까.
그래? 맛있어.
아유, 저는 신경 쓰지 마세요. 저는 이런 매운 이게 스태미너.
숨은 고수였어, 혜연이가.
그러니까 청양고추는 제가 다 먹었어, 저봐 언니.
나는 이 고추만 있어도 밥 먹어.
어머.
얘 속이 어떻게 되니?
아유 이렇게 와서.
예.
영란아, 이거 먹어.
나 계속 먹고 있어.
먹고 있어?
저거 샐러드 다 자기가 채 썬 거야?
대단해 요리 선생님이셔. 언니는.
근데 왜 오늘은 샐러드에서 무슨 향이 났어?
아, 그냥 파슬리 싫어해.
아, 파슬리 싫어해?
뭔지 몰라도 향 났어.
이거.
아, 그래요?
자기보다 얘가 더하다는 거를 항상 인식을 좀 해주세요. 아유, 강적들이야. 아유.
그러네. 응?
저는 평상시에 이런 식단을 너무 좋아하거든요.
나는 김치하고 밥하고 고기하고 혹은 생선하고 그렇게 먹어야지. 좋아.
다 먹네. 다 먹네.
집에 있으면 생선 항상 먹고.
아.
언니가 설거지해?
이거
내가 도와줄까?
아니요. 그렇게 맛있는 걸 얻어 먹었는데.
아니, 뭐 내가 한 것도 없는데.
아, 물이 이렇게 나오니까 얼마나 좋아.
어머, 설거지를 뽀얗게 해놓네.
아, 고모 물이 너무너무 잘 나와서 너무 좋아요.
어, 그렇구나. 아이고.
언니 이거 다 했어?
다 했어.
내가 마저 할게 언니.
아이, 아니야.
마저 할게. 아, 그랬구나.
어, 씻고 있어.